원래 같았으면 올해 같은 경우가 되게 일사천리적으로 그냥 일이 되게 많이 들어와서 금전적으로 버는 해예요.
나이 차이가 23살 연하인 신부를 맞이하는 건데,
만나는 분도 솔직히 고집이 없으신 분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맺고 끊는 게 좀 확실한 사람 같긴 하거든요.
그럼 앞으로 그 어머니라든지 아버지, 뭐 형 내외분이랑 좀 연을 끊고 살아가는 게 좋은 건지, 용서를 해서 다시 끌어안는 게 좋은 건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박수홍 씨 결혼 관련해서 좀 기사가 많이 어제부터 퍼지더라고요. 혹시 박수홍 씨 결혼이 좀 어떤 식으로 들어온 건지, 사주로 보면 좀 결혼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좀 보고 싶어가지고요.
박수홍 씨 자체가 워낙 재주는 많습니다. 재주가 많고 이제 재주를 혼자 다 부리고 돈은 이제 넘이 가져가는 그런 형기가 워낙 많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결혼을 한다고 하나 뭔가 큰 이득을 얻고 무언가를 하는 거는 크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사실상 박수홍 씨 팔자 자체가 워낙 그냥 남한테 퍼주는 팔자이기 때문에 결혼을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뭔가 크게 득을 챙기거나 뭔가를 바라거나 그러는 게 없는 이상은 딱히 나쁠 거는 없어요. 사실상.
하도 가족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잖아요.
그쵸?
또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는 건데 좀 좋은 쪽으로 갈 건지.
네. 네. 사실상 올해 운으로서는 원래 좋은 쪽이 맞습니다. 원래 좋은 쪽이 맞긴 하다만 제가 늘 얘기하지만 좋은 게 일어나기 전에 안 좋은 게 일어나는 것도 있지만 안 좋은 게 공존하는 상태에서 좋은 일을 맞이했을 때는 썩 좋지만은 않아요. 왜냐면 안 좋은 걸 풀고 나서 무언가 좋은 걸 맞이한다 했을 때는 더 시너지가 되겠지만 안 좋은 게 있는데 좋은 걸 억지로 만든다고 하는 거는 사실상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세간에 알려진 바로는 나이 차이가 23살 연하인 신부를 맞이하는 건데, 그런 나이 차이가 어떤 뭐 영향을 미치나요?
네. 나이 차이가 어떤 영향을 미친다기보다는 그 나이대에 그 사람과 이 사람과 이제 잘 맞냐 안 맞냐를 보는 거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작용을 안 하지는 않아요. 사실상 아예 안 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뭐 이제 나이 차이 많이 난다고 해서 잘 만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23살이면 몇 살이야? 70년생에 23살 나오니까 93년생 닭띠시네요. 나쁘지는 않아요. 네. 안 맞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원래 박수홍 사주에는 결혼 일이 좀 들어있었나요?
솔직히 올해 이동수가 많이 들었었던 게 맞았죠. 이동수라던가 또는 여러 가지 좋은 이제 풀려나가는 해였다고 얘기했었잖아요. 원래는 풀려나가는 해예요. 원래는 풀려나가는 해인데 좀 안 좋은 일이 꼬이다 보니까 풀려나가던 게 조금 막혔던 것 뿐이고요. 네, 원래 올해 같은 경우는 풀려나가는 해입니다. 원래 자체가.
지금 가족들과 이제 송사도 많이 걸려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 앞으로 좀 어떻게 풀릴 것 같으세요?
얘기했듯이 박수홍 씨 자체가 마음을 먹는 거가 제일 중요해요. 어떻게 처리를 하고 어떻게 행동을 하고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그걸 확실하게 확고하게 마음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마음 먹은 대로 풀리거든요.
마음 먹은 대로 일사천리로 이제 다 그런 거 없이 뭐 흔들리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끝나요, 진짜로. 올해 관재수가 낀다 하더라도 그 관재수가 좀 많이 좋게 풀려나갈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아무래도 가족과 연결된 거기 때문에 이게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어떻게 보면 박수홍 씨 성격상 소송을 건다 하더라도 또 좋은 게 좋은 거라 넘어가실 수도 있어요. 사실 한번 화났을 때 되게 누구보다 무서운 건 있지만 근데 그 화가 오래 가질 않거든요. 문제가 화가 오래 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또 스무스무하게 갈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해 주시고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만나신다고 하는 분도 솔직히 고집이 없으신 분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고집이 좀 많아 보이고 어느 정도 좀 완강하게 뭔가 확실하게 좀 맺고 끝내게 좀 확실한 사람 같긴 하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랑 같이 얘기 의논공론 잘 해가지고 좀 관재에 대한 것도 손해 없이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네요. 아마 얘기를 하면 아마 의논공론이 잘 될 것 같아요.
자식복은 좀 있나요?
일단 박수홍 씨만 본다 그러면 자식덕은 있죠. 또 팔자에 아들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난다 그러면 아들을 낳을 수 있고요.
그럼 앞으로 그 어머니라든지 아버지, 뭐 형 내외분이랑 좀 연을 끊고 살아가는 게 좋은 건지, 아까 말씀대로 용서를 해서 다시 끌어안는 게 좋은 건지 어때요?
네. 사실상 끌어안는 거는 아니죠. 네, 다시 끌어안고 가면 똑같은 일 똑같이 벌어질 겁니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사람을 쓰는 게 낫고 다른 걸 하는 게 낫죠. 다른 기획사를 들어간다던가 또는 기획사에서 차려주는 그런 걸 한다던가 아니면 또는 스스로가 세무사를 고용한다던가 이런 쪽이 훨씬 더 안전하죠.
상반기에 봤던 박수홍 씨의 운때랑 지금 다시 보는 운때가 조금 달라지거나 하는 게 있나요?
네. 지금 원래 같았으면 올해 같은 경우가 되게 하나하나 일사천리적으로 그냥 일이 되게 많이 들어와서 금전적으로 버는 해예요. 많은 일을 하는 해고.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송사라는 게 이제 잡혀져 있고 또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좀 안 좋게 많이 엮이긴 했는데 하반기로 갈수록 아까도 얘기했듯이 좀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확실하게 빠른 시일 안에 관재 같은 것도 끝날 수 있는 일이에요, 사실상. 네. 그렇게 되고 나면 차라리 내년 맞이가 훨씬 더 좋을 수는 있겠죠, 올해보다.
이번 일이 앞으로 향후 미래에 어떤 영향을 좀 끼칠지,
어떻게 보면 안 좋은 방향이라기보다는 더 좋은 방향으로 나오는 것도 맞긴 하죠. 박수홍 자체가 사람 자체가 워낙 이렇게 좋다, 더 좋은 이미지가 워낙 많았었기 때문에 그런 좋은 이미지로 인해서 좀 좋은 시너지가 나오는 건 있기는 하겠죠. 근데 아마 지금 박수홍 씨가 결혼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오늘 알았지만 썩 그렇게 쉽게 쉽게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만나시는 분이랑 뭔가 자꾸 이제 다른 일적으로 꼬인다던가 다른 사람들의 말로 꼬인다던가 좀 그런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좀 주변이 시끄러울 수는 있으나 두 분만 괜찮으시다면 딱히 크게 신경 안 쓰신다면 다행일 것 같고요.
혹시 그분과의 궁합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궁합이 잘 안 맞고 맞고를 떠나서 여자분도 고집이 있고 뭔가 소신이 있고 뭔가 자존심이 많으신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 쪽으로 본다 그러면 아무래도 박수홍 씨가 많이 맞춰줘야겠죠?
이혼수가 있는지 아니면 평생 부부 금슬 좋게 사실 건지를 좀.
근데 박수홍 씨 자체가 사람이 워낙 좋으시기 때문에 그 사람 좋은 것 때문에 좀 손해를 많이 보시는 편이잖아요. 근데 그로 인해서 이번 결혼도 박수홍 씨가 좀 더 확실하게 한다 그러면 큰 이별수 없이 오랫동안 만날 수는 있으나 변수가 생길 경우에는 당연히 이별수가 들어옵니다. 원래 두 분 같은 경우도 솔직히 얘기하면 두 분 운으로 본다 그러면 두 분한테 원래 올해 같은 경우 결혼수는 없었어요. 근데 없던 걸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그 없던 걸 만들어낸 만큼 둘이 합의 또는 둘이 맞춰가는 게 더 많아야 될 거예요. 일반적으로 정말 인연이다 뭐다 저다 해서 가는 게 아닌 없는 운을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없는 운이 만들어진 만큼 본인 둘이서 많은 걸 만들어내야 될 거예요. 같이 걸어가는 데 있어서 합을 되게 많이 맞춰야 될 거고, 한쪽만 참는 게 아니라 당연하게 반대쪽도 참아야 되지만 이게 일방적으로 박수홍 씨가 다 맞춰줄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줄어들어야 될 거고요.
부모님과 이 며느리를 맞은 합은 좀 잘 맞을 수 있을까요?
아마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예요. 그냥 가만하게 예, 예, 예 하면 하는 그런 며느리는 아닐 겁니다. 성격이 있다 그랬던 것처럼 욕심도 있고 소신도 자기 줏대가 있기 때문에 그 줏대대로 움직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마냥 아, 네 알겠습니다 어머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할 말은 다 하실 겁니다. 이게 말을 밉게 하는 게 아니라 좀 이제 할 말 따박따박따박 하면서 이제 웃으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기분 좋게 얘기할 거기 때문에 크게 화가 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어느 순간부터 어느 시점부터 그게 화로 변할 수는 있겠죠. 왜? 너무 수긍을 안 하더라도 그건 마찬가지니까요. 네, 그런 것만 안 한다고 하면 큰 화가 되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어지간하면 하되 이제 아닌 것 같은 건 모두 다 이제 얘기할 거기 때문에 이분은 그래서 아마 유도리 있게 잘 하실 거예요.
어떤 부분을 잘하면 더 잘 살 건지를 조언해 주신다면.
어떤 부분을 더 잘하고 말고를 떠나서 좀 사람이 유한 것도 어느 정도만 유하는 게 좋지만 이게 선이라는 거를 좀 확실하게 더 쓰면 좋겠고, 누군가 위하는 건 좋지만 재주를 부린 만큼 본인이 좀 챙겨가는 이득, 소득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남 퍼주다가 똥 되는 것밖에 안 되고 남 퍼주다가 개 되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게 아니라 소 잃고 외양간 잃는다 그랬으니까요. 그런 부분들만 좀 챙겼으면 좋겠고 본인 자신을 좀 많이 둘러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박수홍 씨한테 가장 해주고 싶은 말 중 하나. 본인 자신을 좀 더 둘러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